됐습니다. 그러면은 객관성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이게 어떤 부분에서 객관성이니 뭐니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재미있어 보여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객관성 테스트입니다. 아래 지문을 보고 옳다고 생각되는 문항을 체크하세요. 총 검사 시간은 5분 정도 소요됩니다. 이런 거 할 때마다 최소한 20분은 걸리는 것 같았는데. 한 상인이 상점 안에 전기불을 껐을 때 한 남자가 나타나 돈을 요구했다. 주인이 금전 등록기를 열었다. 금전 등록기에 있던 것을 꺼냈고 남자는 재빨리 상점 밖으로 사라졌다. 한 경관에게 즉시 이 사실이 알려졌다. 아하. 주인이 전기불을 껐을 때 한 남자가 나타났다. 그쵸? 그 남자는 강도였다. 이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금전 등록기를 연 사람은 주인이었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요. 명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 금전 등록기 있던 것을 꺼냈고라고만 했지 누가 꺼냈다라고는 말이 안 나와 있어. 그냥 말이 이어졌을 뿐이지. 상점 주인이 금전 등록기를 열자 남자는 기뻐했다. 이거는 표시가 안 된 거지 뭐 기분 나빠했다 다른 감정이 나타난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 확실한 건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건 정확히 전기불을 껐을 때 한 상인이 상점 안에 전기불을 껐을 때, 아, 주인이 끈 건 아니구나. 그렇네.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었다. 그치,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었지. 한 남자가 금전 등록기를 열고 돈을 꺼냈다. 이거는 금전 등록기를 연 거는 주인이기 때문에 아니지? 아니죠? 금전 등록기에서 꺼낸 것을 누가 가져갔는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그쵸? 한 남자가 주인의 돈을 요구했다. 주인의 돈이라고 확실하게 나온 건 아니니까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자, 마지막. 이 이야기에 나오는 사람은 상점 주인, 돈을 요구한 남자, 경찰관 3명이다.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사람을 지칭하는 문자들이 나온 게 한 상인, 한 남자, 주인, 남자, 한 경관. 이렇게 표시인 게 5명이고 이 모든 사람이 뭐 5명이 될 수도 있고 뭐 2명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는 게 제 답이고, 이 이야기 중에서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고 꺼낸 것은 사실이다. 이야기 중에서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었죠. 주인이 열었죠. 그리고 금전 등록기 있는 것을 꺼냈죠. 누군지는 모르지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사실이죠. 금전 등록기가 열렸고 그 안에 있던 것이 꺼내졌으면 한 남자가 상점 밖으로 나간 것은 사실이다. 근데 여기서 이것도 모르는 게 여기에 표시된 한 남자랑 이 맨 끝줄에 나온 남자가 다른 사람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것도 저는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돈을 요구한 한 남자가 재빨리 상점 밖으로 사라진 남자랑 동일 인물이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종 답안은 이렇게 제출하겠습니다. 볼까요? 64%. 당신의 객관성 수치는 평균 이상입니다. 객관성 수치가 평균보다 조금 높지만 가끔 주관적 해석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 인간은 대부분 선택적 지각을 한다고 합니다. 선택적 지각은 자신이 접하는 객관적인 정보가 아무리 많아도 그 중에 자신이 관심을 가지는 주관적인 정보만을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객관성 수치가 높을수록 정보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게 뭐가 그 시기 저 그건 없는 건가? 그 해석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건 없는 건가? 내 객관성 수치가 64%라고 했으면 그 근거가 있을 거 아니요. 난 그게 궁금한데.
재밌었지만 약간 아쉬웠습니다.